상대소 청소 동이, 금년 나이는 5살, 696kg의 병종 체급으로 훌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노구지리형 옥불의 선수입니다. 작년 9월에 기량검증을 통과하면서 프로로 입문했고 총 2전에 1승 1패입니다. 박준호 조교사가 고삐를 잡고 있습니다. 자, 좀 더 노련하다고 봐야 되는 홍소 차룡, 오늘 26번째 출전, 병종계 신예 청소 동이. 자, 머리를 맞댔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차룡, 차룡의 선두 공격 훌치기. 자, 공격부터 자신있게 넣어본 홍소 차룡, 동이의 되치기, 차룡의 되치기. 약간 상향의 뚫각을 갖고 있는 홍소 차룡입니다. 밀어붙이는 차룡, 뚫각을 앞세운 차룡의 밀치기. 꺾어치기, 동이의 날카로운 꺾어치기입니다. 뒤로 살짝살짝 물러나면서 상대의 공격을 일단 받아주면서 되치기를 이어가는 차룡. 밀어붙이는 차룡, 다시 동이의 되치기. 양측 모두 훌치기로 교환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머리를 떼면서 상대 반응을 살피고 있는 양측 선수들, 차룡이 물러납니다. 네, 청소 동이의 훌끝 위력에 훌치기 실력에 홍소 차룡이 먼저 항복하면서 경기 종료됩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승패 확정 전까지 물건을 구기거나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11경기 복승식.